나 이거 200만 넘을 거야. 처음으로 만나볼 후보자는요. 제니퍼 로렌스.
아, 제니퍼 로렌스.
아니, 이분을 여기서 만나뵙게 될 줄 몰랐네.
그러네.
내 사랑은 새빨간 로즈.
어우, 이런 소울, 아우.
아름답겠지만
묵직한 한 방이 없어 지금 나한테. 그냥 이번에는 못 올릴 것 같아.
야, 제니퍼 로렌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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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뭐야, 나막신 같은 걸 신고 오시나?
나막신은 왜 신어요?
아니, 따닥따닥.
비가 오는데.
사실대로 말씀드리면 이분 때문에
흐름을 잘못 탔다니까.
네.
잠을 못 잤어요.
왜요?
왜?
너무 후회돼가지고.
아, 우리가 하 대표가 좀 빡빡하게 본 것 같아요.
예, 좀 그랬었습니다. 사실은 좀.
예. 그러니까 망토와 모자로 철저하게 지금.
아, 그러네. 망토.
아, 지금 그리고 우리가 여러분 이거 자체가 우리가 저분을 누군가 알아보기 위해서 얼굴 내민다는 자체가 우리 오디션의 취지 안 맞아. 우리 목소리만 봐야지.
오세요. 편하게 오세요. 네, 편하게 오시고.
아, 누가 그랬어?
아는 금방 전까지 앞에 있잖아.
목이 거북목이 이만큼 나왔어.
그래요? 철저하게 목소리로만. 아, 로렌스 씨 오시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봉선이 아니지?
아, 제발, 제발.
아, 그러지 마. 헛다리 좀 주지 마요.
걔가 저런 모자를 좋아해.
자, 저기 로렌스 씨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걔가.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포구에서 온 제니퍼 로렌스입니다.
마포구에서 온 제니퍼.
아유, 이 마포구인지 몰랐네.
근데 떨어뜨렸어. 야, 지역구를 떨어뜨렸네, 너는.
아, 떨어뜨린 건 아니지. 보류지, 이제.
저는 사실 노래 그렇게 자신 있는 편은 아니라서요.
아, 그래요?
그래요?
전 노래보다 다른 게 더 자신
다른 거 뭐예요?
연기?
뭘 잘하세요?
그 가수가 아니신가 보다, 그죠?
아, 근데 일부러 지금 약간 페이크일 수 있지. 일부러 그 가수신데.
배우다, 배우.
잠깐만, 배우, 아, 이분 가수야, 배우.
저 죄송한데 너무 앞으로 앉으신 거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관심 없다고.
아니, 없어, 없어, 없어. 나는 목소리만 관심 있어. 나는 저분이 누군지는 전혀 관심이 없어.
아니, 근데 진짜 이 소속사 중에 관심 있는 소속사는 있으세요?
뭐 어디라고는 얘기하지 말고 있습니까?
저는 두 군데 있습니다.
두 군데요?
군데?
그러면 우리 아닌가 보다.
근데 저기 제니퍼 로렌스 씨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제가 너무 감명을 받았는데 저는 제가 더 엄격했나?
아, 일단 저기. 아, 저기 하 대표.
내가 집에서 잠을 못 잤어.
하 대표. 하 대표.
저 사랑합니다.
아니, 그 혹시 좋아하는 가수분 누구 있으세요? 저희가 한번 좀.
저는 효리 언니가 제 롤모델.
언니!
언니.
그러면 효리보다는 나이가 어리다는 얘기인데.
효리 언니라고?
아, 그러면 효리 씨하고 친해요?
전번 알아요? 통화합니까?
네.
잠깐만, 이분 누구지?
잠깐만. 한번.
아니, 그러면은 일단 뭐 로렌스 씨.
네.
한번 진짜 자신 노래 한번 좀 부탁드려도 됩니까?
정말 떨리지만 도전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이게 현장에서 부르는 거 더 떨리거든요.
파이팅! 제니퍼 로렌스!
우리 궁금합니다. 제니퍼 로렌스의 노래 한번 자 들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떨리겠다.
떨리지.
어?
이지연의 바람아 멈춰다다.
나이가 있는데.
나이가 나이가 좀 있으신가?
나이가 있어. 나도 중학교 때 부르던 노래인데.
이 노래 80년대.
그래서 그냥 일부러 효리 언니라고 했나 보다.
해가 뜨면 찾아올까 바람 불면 떠날 사람인데 행여한 맘 돌아보면 그대 역시 외면하고 있네. 바람아 멈추어다오.
완전 다른데?
또 뭐야?
세월 가면 잊혀질까 그렇지만 다시 생각날걸. 붙잡아도 소용없어 그대는 왜 멀어져 가나 바람아 멈추어다오.
누구지?
난 몰라. 바람아 멈추어다오. 바람아 멈추어다오.
자, 트로트 약간 나오는데. 멈추어다오.
이젠 모두 지난 일이야. 그리우면 나는 어떡하나. 부질없는 내 마음에 바보같이 눈물만 흐르네.
아니 목소리가 어디서 많이 듣던 목소리인데?
바람아 멈추어다오.
허스키해, 허스키해, 그지? 멋있어.
아니 그때는 되게 힙한 느낌이었는데.
목소리 완전 달라지네.
어?
아, 선곡 문제야, 선곡 문제야.
그때보다 긴장 엄청 한 것 같은데.
아니 긴장도 긴장인데.
다른 노래 들으면 안 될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난 몰라.
로렌스. 잠깐만요, 잠깐만요.
난 몰라.
로렌스.
긴장 많이 했죠?
로렌스. 아니 나 잠깐만 끊어주세요.
저 소주 한 두 잔 마시고 오셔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떠시는데?
로렌스
로렌스님, 말 너무 너무 떨리죠 지금?
너무 떨려서 정말 미치겠습니다.
지금 많이 좀 괜찮아요.
아니 근데 지금 긴장도 긴장인데 지금 좀 전에 완전 생목 나왔거든요 지금.
나 이거 근데
아니 지금 생목 나왔잖아.
아니 그리고
잠깐만.
잠깐만요. 아니, 안 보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약간 남 몰라해도
잠깐만요. 아니 로렌스.
개그맨 후배지.
아니 내가 도움을 주고.
아, 그러니까 선곡 문제야.
아, 그리고 중간중간에 너무 긴장해서.
아니, 그럼
그러니까 긴장해서 그래.
아니 근데
트로트 나왔어, 트로트가.
아니 근데 이게 잠깐만 이거 오히려 현장에서 들어보니까 올렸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지금?
아니 아니 이분 대단한 분이네. <laughs> 하 대표가 날카롭네.
아니 하 대표가 이거 잡아냈네.
프로는 아니. 근데 이제 목소리 톤이 너무 좋아.
아니 근데 가수인지 아닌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렇지.
예.
본인한테 맞는 선곡을 하셨어야지.
아, 그러면
예.
도움 주고 싶어서 그래.
제가 랩 한번 해볼까요? 방금 한 노래로?
그래, 랩하자, 랩하자.
아 랩이요 랩이요.
아, 랩.
바람아 멈춰다오 가사 한 번만 띄워주실 수 있으세요?
바람아 멈추어다 가사요.
좋아, 좋아.
랩이 자신 있나 봐.
해보겠습니다.
해가 뜨면 찾아올까 바람 불면 떠날 사람인데 행여 한맘 돌아보면 그대 역시 외면하고 있네.
아, 바람
뭐 하시는 거야?
바람아 멈추었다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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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세월 가면 잊혀질까 그렇지만 다시 생각날걸 붙잡아도 소용없어.
저분 누구야?
Yes.
아니 톤 진짜 좋은데. 톤 좋아.
아니 이래서 보류전이 필요하네.
아니 근데 그 랩을 일부러 그 바람아 멈춰다오로 하신 거예요?
그래.
아, 요즘 singing 랩이 대세잖아요.
Singing 랩.
예.
네, 그래서 singing 랩 느낌으로 해봤고요. 요즘 새로운 그룹을 내시려면 이런 신선한 느낌이 꼭 필요하실 겁니다.
저는요 잠을 못 잤다 그랬잖아요. 오늘 또 잠을 못 잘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충격이래.
며칠 동안 잠을 못 자는 거야.
반전에 반전이네. 그러니까 선곡 좀 어울리는 선곡 한 번.
아니 한 곡만 더 해보세요 좀.
네, 아, 일어나서 하겠습니다.
진짜.
톤이 좋아, 톤이 좋아.
그래, 일어나서 일어나서 진짜 정식으로 좀 해줘.
그래, 그래. 또 앉아서 잘하는 분이 있고 일어나서 잘하는 분이 있어.
아니 이래서 보류전이 필요하다니까 이게. 자 떨지 마시고요. 그거 다 옛날 노래를 많이 부르시네.
내 또래야.
내 삶을 그냥 내버려줘. 더 이상 간섭하지 마.
아 이 목소리 어디서 들었는데?
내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나만의 세상으로 난 다시 태어나려 해.
아 왜 이 목소리 막 선배님 뭐 이게 들리지?
개그맨 후배인 것 같아.
다른 건 필요하지 않아. 음악과 춤이 있다면 난 이대로 내가 하고픈 대로 날개를 펴는 거야. 내 내 삶의 주인은 바로 내가 돼야만 해.
아, 좋습니다. 일단 아니 지금 뭐 사실 여러 가지 뭐 긴장 상황과 또 이게 뭐
맞아. 지금 목소리 나올 시간이 아니잖아요, 사실 또.
아침이야. 너무 아침이야.
아, 근데-
아직 목이 안 풀렸죠?
그렇습니다.
근데 몸을 잘 쓰시는 분인 거는 같아. 왜냐면 아까 춤이 들어가면서 약간 좀 자연스러워지더라고.
이효리 씨를 만났다는 거는 무대 위밖에 없죠.
아니 혹시 그 춤을 좀 부탁드려도 됩니까?
춤이요?
예.
한번 해볼까요?
아, 그럴까요?
그냥 무반주로 추겠습니다.
아, 무반주예요?
무반주.
네. 음악 드려도 되는데.
누가 봐도 개그맨 후배인데.
어떤 거 드릴까요?
아무거나 주세요.
우와, 아무거나 다 돼요?
Hey girl, hey girl, hey girl.
어, 이효리 노래다.
You know this is, yeah, it's the princess E Yo D. She's back, yeah, 2008. Be ready? Hey girl, girl.
잠깐만, 나 이거 춤 보고 알겠는데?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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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아니, 저 춤선이
Baby girl. Say what?
이은지, 이은지, 이은지 아니야?
됐습니다, 됐습니다.
됐어.
가비, 가비.
그러니까.
가비. 가비네.
아니야, 아니야.
아까 웃음이 가비야. 가비야.
그러니까 요런 힘도 있죠, 이거.
그래, 그래, 그래.
Hey. 혹시 hey 한번 할 수 있어, hey? Hey. 네.
이거 봐, 가비 아니야.
아니야. 일부러 저러는 거야.
자, 일단 각자 우리 소속사별로 하나, 둘, 셋 하면 합격, 불합격을 선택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탈락.
미안합니다. 아, 이거는 너무 명분이 없었어.
아유.
아니, 근데 이거는
아, 냉정하시네, 다들. <laughs> 정말.
아, 이거는 우리가 우리 귀만 가지고 가야 되기 때문에.
네. 그게 아니고 난 선곡에 너무 아쉬움이 있다.
선곡 문제야, 이거. 자기가 조금 더 얍삽하게 했어야 돼. 이거는.
자, 어쨌든 로렌스 씨 아쉽게 탈락을 해서 다음 라운드에 진출을 못했지만 너무 궁금합니다. 과연 우리들의 마음을 흔들어 놨던 그 힙한 목소리의 주인공 제니퍼 로렌스의 정체는 무엇일지.
제니퍼 로렌스.
자, 우리 로렌스. 아, 진짜 너무 궁금해. 내가 생각하는 이은지 씨가 맞을지.
아, 갑인 것 같은데.
왜냐면 이효리에서
근데 가비 씨는 조금 더 이렇게.
에?
자, 하나, 둘, 셋 하면 공개를 해주세요. 어?
가비? 아니.
누구야?
가비지?
맞잖아.
아니고? 가비.
누구야?
가비지?
맞잖아.
아, 가비!
맞잖아.
맞아, 맞아. 가비네.
아, 가비예요?
너무 아까워.
아, 가비네.
너무 아쉽다.
Lights, camera, action, baby. I see you looking at my PIC. 땡겨 땡겨 좀 더 땡겨봐봐 기똥차지.
아니 근데 오늘 좀 긴장을 하긴 했죠?
근데 왜 오늘 오늘 이 선곡은 어떻게 한 거예요?
많이 했지, 긴장을.
아마 근데 선곡이 되게 좋았나 봐요. 저는 좀 이번에는 약간 올드한 노래지만 좀 신세대적으로 소화하고 싶어서 고른 노래거든요.
아, 근데 부르고 나니까 어떠신 것 같으세요?
네. 그거 완전 아니었던 거죠, 저한테는.
그래, 선곡이 좀 잘못됐어.
그러니까.
연습했을 때는 또 괜찮은데 막 떨고 막 이러니까.
아,
진짜 무섭더라고요.
진짜 난 몰라 다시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난 몰라.
난 몰라 다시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난 몰라. 난 몰라. Yes.
자, 우리 제니퍼 로렌스의 정체는 바로 우리 가비였습니다.
Hey, bye. 안녕히 계세요.
또 하가 바로 알았네.
오, 그러네. 야, 너
괜찮아.